안녕하세요. 야구 정보와 가족방 픽 제공을 하고 있는 킹스터입니다. 오늘 엔피비 추천 라인 모두 적중했는데요. 엠엘비 이 연승하러 가보겠습니다. 보스턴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보스턴 볼쟁이 팩스턴 대 휴스턴 브라운입니다. 이 경기는 선발에서 피칭 능력의 차이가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불펜 자원들에서도 자책점이 차이가 나고 있지만 타격으로 만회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 경기입니다. 보스턴의 스윕패가 걸린 상황 그리고 최근 보스턴 경기를 제외하고 타격이 많이 떨어져 있던 휴스턴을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배당이 좋음으로 다른 스윕전에 비해 추천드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결과는 보스턴 프렌승 추천드립니다.